무속인도 함부로 못하는 음력 생일을 알려드릴게요. 복주머니를 두 번 눌러 좋은 기운 듬뿍 받아가세요. 이날 태어난 분들은 하늘이 기운을 내려주는 천귀의 별을 타고난 분들이에요. 이날들은 모두 양의 수가 겹치는 삼중일 기운이 너무 강해서 보통 사람은 감당 못합니다. 음양오행으로 보면 새싹이 움트고 하늘의 생명력이 가득한 날이라 그날 태어난 사람은 창의력과 통찰력이 뛰어납니다. 화의 기운이 절정에 달하는 날이에요. 하늘과 땅이 가장 뜨겁게 맞닿는 날입니다. 타고난 카리스마와 주도권을 가진 사람입니다. 무속에서는 이날 태어난 사람을 불의 신명이라 불러요. 그리고 금이 극점에 다다른 날입니다. 기운이 맑고 단단해서 조상님 기운이 강하게 작용해요. 귀인 덕이 따르고 절대 꺾이지 않는 강운의 별을 가졌어요. 기운이 워낙 강해서 무속인들도 함부로 점을 안 칩니다. 무속인도 함부로 못 건드리는 음력 생일은 삼월 삼일, 칠월 칠일, 구월 구일. 구독 누르시고 재물은 받아가세요.